네, 제가 항상 볼보 차종들을 리뷰할 때마다 가장 많이 말씀드린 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차는 크로스컨트리란 말을 많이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브이육십 크로스컨트리, 브이구십 크로스컨트리 차량들을 탈 때 제가 정말 만족도가 높고 너무나 좋아했는데요. 이번에 새롭게 이엑스삼십도 크로스컨트리 모델이 출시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만나보러 왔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크로스컨트리 왜건용으로 생각했는데 순수 전기 에스유브이에 크로스컨트리가 적용됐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과연 어떤 차이가 있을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카티 김태현 에디터입니다. 저는 현재 볼보 ex30 씨씨를 보러 왔는데요. 어, 저는 씨씨란 말을 듣고 너무나 또 설레더라고요. 저는 크로스컨트리를 너무나 좋아하는데 이엑스삼십이란 순수 전기차를 과연 어떻게 바꿨을지, 세단의 베이스가 되거나 왜건이 베이스가 된 기존의 크로스컨트리와 어떻게 다를지 굉장히 궁금해서 오늘 이렇게 찾아오게 됐습니다. 자, 일단 ex30 굉장히 모던한 차량으로 기억이 됩니다. 좀 유럽 스타일의 느낌도 나고 굉장히 감각적인 디자인이 인상 깊었는데요. 아, 이 씨씨로 오니까 이 오프로드 감성이 바로 느껴지는 게 기대 이상이더라고요. 일단 먼저 이쪽이 쉴드로 바뀌어 있죠. 플라스틱 가니쉬 쉴드가 들어가 있는데 그냥 밋밋하게 블랙으로 처리된 게 아니라 스웨덴 북부의 지형을 네, 실제로 이렇게 라인으로 넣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좀 더 오프로드 감성을 확 더해주는 느낌이 드는데요. 아무래도 스웨덴 하면 혹한기, 거친 환경이 생각이 날 텐데 어, 그런 곳을 달릴 때 거침없이 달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여기 뭐가 튀어도 크게 걱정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디자인적인 요소라든지 전체적인 완성도도 굉장히 높게 느껴지고요. 네, 이쪽에도 블랙 플라스틱 가니쉬들이 적용이 되면서 전체적으로 이 앞에만 봐도, 이 블랙 부분만 봐도 확실히 가드라든지 이런 것들이 오프로드 전용 모델이구나 라는 걸 제대로 느끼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블랙이 되게 궁금했거든요. 이 체형으로 어떻게 보일지가 궁금했는데 아쉽게도 오늘 블랙은 전시가 되어 있지 않은데 추후에 한번 블랙도 한번 살펴보고 싶고요. 그 대신에 이게 들어감으로써 모델별 컬러에 따른 디자인 선호도하고 조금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구매하실 분들은 이 부분을 참고하셔서 전시된 차를 보시고 컬러를 선택하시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측면부만 봐도 확실히 오프로드 감성이 더해지는 부분이 바로 이 플라스틱 가니쉬입니다. 어, 오프로드 차량들을 자세히 보시면, 그 다음에 크로스컨트리를 자세히 보시면 이 플라스틱 가니쉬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거친 길을 갈 때 긁히더라도 보호하기 편하고요. 혹시나 이상하더라도 바로 교환하기가 쉽기 때문에 플라스틱 가니쉬가 오프로드 감성을 더해주는 부분이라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이엑스삼십이랑 확실히 이 부분만 봐도 전체적인 성격의 차이가 느껴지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가장 인상 깊은 건 휠입니다. 지금 블랙 휠이 적용이 돼 있는데 어, 무광이고요. 튼튼해 보인다고 해야 될까요? 그리고 그냥 마감된 게 아니라 블랙으로 처리를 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네, 더 강인해 보이는 효과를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플라스틱 가니쉬와 좀 더 일체화된 느낌이 드는 것 같고요. 네, 현재 타이어는 이삼오, 오공 알 십구, 십구 인치가 적용이 되어 있고, 네, 그래서 에스유브이 전용 타이어다 보니까 좀 더 달릴 수 있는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차량은 그냥 dress up만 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comfort 섀시, CC 전용 섀시로 바뀌면서 실제로 십 밀리미터 정도가 올라갔습니다. 좀 더 높아지면서 거친 길을 좀 더 지나갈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휠과 타이어, 그 다음에 차체 높이까지 고려하면은 아, 크로스컨트리라는 이름이 괜히 붙은 게 아니구나, 이 dress up만 들어간 게 아니구나 라는 걸 여기서 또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리어에서도 크로스컨트리의 매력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 C필러에서 기존의 이엑스 삼십이라고 써있던 자리에 크로스컨트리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왜건이랑 똑같죠. 범퍼 하단부에도 크로스컨트리라고 들어가 있고요. 강력한 퍼포먼스를 상징하는 트윈 퍼포먼스 배지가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리어도 네, 플라스틱 가니쉬가 추가가 됐는데요. 어, 아무래도 뭐라 그래야 될까요? 좀 피피에프를 두른 것처럼 생각하면 될까요? 그래서 오프로드에서 뭐가 튀어도 걱정이 되지 않는 그런 부분들이 이 하단부에서도 느껴집니다. 전체적으로 이엑스 삼십의 디자인을 봤었을 때, 어, 확실히 모던했던 이엑스 삼십이 이런 파츠와 그 다음에 어느 정도 높아진 차체 덕분에 아, 이제 진짜 이게 오프로드 감성을 제대로 담았구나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엑스 삼십을 보러 오신 분들이 이거를 보시면은 네, 요게 좀 더 혹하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 이유는 또 한번 뒤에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엑스 삼십의 실내입니다. 실내는 단일 트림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뭐 컬러라든지 이런 거는 동일하고요. 울 소재가 좀 들어갔다고 하는데 친환경 소재인데 네, 간혹가다 뭐 직물 느낌 나는 거 되게 저렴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네, 가죽이랑 같이 매칭이 되니까 굉장히 괜찮은 부분도 있고요. 시트의 감촉도 네, 굉장히 훌륭합니다. 볼보의 시트는 워낙 편하기로 유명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만족도가 높고요. 그 다음에 약간 짙은 녹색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예전에 제가 어렸을 때 모닝글로리라는 공책을 사면은 뒤에 눈을 편하게 하는 그린 컬러가 있었어요. 그래서 약간 그런 컬러에서 조금 더 짙게 연상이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좀 편안해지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제가 볼보 같은 경우에는 우드 그레인이나 이런 걸 보면서 약간 가구 같은 편안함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거와는 또 다른 느낌의 디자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중요한 건 이제 볼보의 새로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죠. 지금 뭐 웰 브라우저가 들어가서 확장성도 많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분위기, 무드라이트도 아, 볼보 감성답게 컬러가 아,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그래서 진짜 이 북유럽 감성이 뭔지 모르겠는데도 불구하고 항상 볼보를 탈 때마다 그게 뭔지 참 간접적으로 체험을 잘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실내도 너무나 이쁘고요. 그 다음에 이런 인포테인먼트적인 요소들이 그래서 최신 인포테인먼트가 적용이 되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너무나 만족스럽고요. 요즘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프로드 또 주행이 있잖아요. 그래서 주행 모드도 One pedal driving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에코라든지 표준, 그 다음에 성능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오프로드를 위해서 뭐 내리막 기능도 있고요. 이에스씨를 뭐 끌 수도 있고, 전체적으로 다양하게 또 주행도 설정이 되어 수가 있습니다. 아리아, 에어컨 꺼줘. 네, 이렇게 음성으로도 다 제어가 됩니다. 그 다음에 역시나 이엑스 삼십에서도 똑같이 관심이 가고 많이 만족했던 부분이 바로 하만카돈 스피커 바거든요. 하만카돈 스피커 바가 네, 이렇게 앞에 쫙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소리가 들어오는 듯한 느낌이 드는 게 이 하만카돈 오디오 바인데 이 부분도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엑스 삼십의 뭔가 요소들을 생각했었을 때 실내는 이렇게 큰 차이가 나는 것 같진 않습니다. 외관만큼 실내에서는 이렇게 특정적인 요소가 들어가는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이엑스 삼십에서 기대했던 그런 부분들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근데 일단 저희 그린 컬러가 묘하게 저는 마음에 드네요. 네, 아무래도 뒷좌석은 많이들 얘기하셨지만 작은 편입니다. 그래서 큰 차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뒷부분은 아마 다들 감안하실 텐데 그렇게 넓지 않은 점은 좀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에 위에 굉장히 넓게 개방감이 네, 되어 있죠. 그래서 뒤에 앉은 분들이 그렇게 답답하진 않을 거라는 그런 장점은 있어서 만약에 어린아이들과 함께 타시는 분들이라면은 괜찮지 않을까. 그렇지만 패밀리카로는 사이즈 자체가 크진 않아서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세컨 카로 주로 타시면 가장 좋을 것 같고요. 특히 지금처럼 크로스컨트리로 들어갔었을 때는 좀 더 내 취미에 특화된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오히려 이 퍼포먼스에 더 이득이 되게 다가오지 않을까, 이런 부분이 느껴집니다. 네, 트렁크도 역시나 차체 사이즈를 생각하면 이렇게 큰 편은 아닌데요. 그래도 전체적으로 공간을 최대한 확보하려고 했고요. 그 다음에 패널 아래에도 어느 정도 공간이 있어서 그래도 최대한 활용한 트렁크 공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일단 볼보 ex30 크로스컨트리에 대해서 저희가 디자인을 살펴봤는데 그래도 가장 중요한 거는 퍼포먼스인 것 같습니다. 저희가 퍼포먼스를 말씀드렸는데 듀얼 모터입니다. 그러니까 사륜구동이 들어갔고요. 최고 출력이 삼백십오 킬로와트, 마력으로 환산하면은 사백이십팔 마력이고요. 그 다음에 영에서 백 킬로미터까지 가속 발진 성능이 삼 점 칠 초입니다. 흔히 말하는 제로백이 삼 점 칠 초인데 어, 볼보에서 옛날에 네, 고성능이었던 폴스타 이후로 이렇게 <laughs> 자극적인 퍼포먼스가 또 오랜만이지 않나 싶어서 되게 어색하기도 한데요. 오히려 크로스컨트리라는 특화된 장르에서 고성능까지 발휘하다 보니까 어, 정말 어떻게 보면은 전기 핫해치, 해치라고 하기에는 또 오프로드 능력까지 갖고 있는 그런 점에서 정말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ex30 씨씨는 오십 대 오십 무게 배분도 되어 있다 보니까 아마 움직임이나 주행 성능도 굉장히 기대가 되거든요. 그래서 오프로드부터 on-road까지 정말 만족스러울 것 같습니다.
배터리는 육십육 킬로와트시 엔씨엠 배터리가 들어갔고요. 그래서 주행 가능 거리가 삼백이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이게 아무래도 물리적으로 배터리가 크진 않지만 그래도 실주행하면 아마 좀 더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해서 여행 가기에 적당하지 않을까. 특히 저 같은 싱글이라든지 어린아이들이 있는 가족이라면 정말 타기 좋을 것 같고요. 가장 중요한 가격, 가격이 생각보다 굉장히 공격적입니다. 가격이요, 오천오백십육만 원입니다. 유럽이나 본고장보다도 삼천오백만 원, 삼천만 원 이상 저렴한 가격이거든요. 그래서 일반 이엑스 삼십 대비 약 삼백삼십만 원 정도 차이가 나다 보니까 어, 만약에 이엑스 삼십을 사러 오신 분들이라면 오히려 좀 더 개성 있고 퍼포먼스까지 어마어마한 이엑스 삼십 씨씨로 더 몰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굉장히 공격적인 가격이 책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실구매 고객들한테는 보조금까지 하게 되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보조금까지 추가하면 좀 더 매력적인 가격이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기존에 새로운 전기 에스유브이 찾고 싶었던 분들, 세컨 전기차를 사고 싶었던 분들이라면은 이엑스 삼십 씨씨를 꼭 한번 체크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추후에 시승을 통해서 제가 진짜 브이육십, 브이구십 씨씨처럼 이 이엑스 삼십도 크로스컨트리가 정말 마음에 들지 한번 시승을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그때까지 저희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